가능성이 높고요. 백 정도가 일반적으로 맞아요.
백만 원.
그 대신에 처벌 받을 수도 있고요.
야. 음.
좀 엄하게 다스려야 될 것 같은데요.
엄하게 법적으로.
예.
예. 자, 대법원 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박지훈 변호사를 모시고 나한테 악플 당하는 그 쓰레기 새끼들 법적으로 어떤 처벌을 할 수가 있는지, 얼마만큼의 합의금을 받을 수 있는지 오늘 제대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변호사 박지훈입니다. 너희들 족됐다잉.
<laughs> 예, 아우, 아우, 좋아, 좋아. 악플을 달면 처벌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 좀 살짝.
근데 악플이 이게 모욕적인 악플이 있고요.
예. 네.
모욕적인 악플은 형법상의 모욕죄가 될 수가 있는데 명예훼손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모욕죄. 명예훼손.
허위사실을 얘기를 해가지고 그 사람의 사회적 가치를 떨어뜨리는 행위.
네. 네.
근데 만약 허위사실이다. 이건 칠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할 수가 있어요.
아, 징역까지? 이 새끼들 두고 봐. 사실 유포죄는 어떻게 됩니까?
그게 이제 사실을 하게 되면 오 년 이하의 징역입니다.
오, 사실도!
사실도 안 됩니다.
어우, 진짜 두고 보자, 니들 진짜 이제.
네네.
동준이라고 써있네요. 병신이 지랄하네 라고 악플을 달았는데, 요거는 뭐, 모욕죄!
아, 모욕죄입니다.
예.
추상적으로 사람을 모멸감을 느끼게 하는 그런 단어죠.
예. 예.
실제로 병신이라 하더라도 병신이라는 표현을 쓰면 안 됩니다.
그쵸. 그러면 안 되죠.
다만 이게 형법상 모욕죄이기 때문에 형이 좀 낮아요.
네.
벌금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
아.
백 정도가 일반적으로 맞아요.
백만 원.
그 대신에 합의를 볼 수 있어요.
야.
합의 보면 처벌하지 않기 때문에 백만 원의 합의가 가능한 그런 상황입니다.
예. 예. 네.
예.
야, 이게 별풍선보다 낫네요. 응! 개그맨인데 졸라 개씹 노잼이야 라고 달았거든요.
아, 정확하게 봤네.
네.
예. 근데 요새는 너무 이렇게 접두어 욕을 많이 쓰기 때문에 실무에 가면 참 이렇게 요, 요 정도 욕을 갖고 강하게 처벌하지 않는 게 일반적이에요.
네. 네. 네.
모욕죄 됩니다.
아, 모욕죄가 되는데, 예.
되긴 되는데 재미없기도 하고 본인, 본인이 봤을 때는 본인이 봤을 때는 뭐, 그렇죠.
<laughs> 아이고, 그분 입장에서는 사실 유포죄인 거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 처벌할 수 있고 없고 그 선상에 좀 있는 거예요.
아, 선상에 딱 개콘 잘리고 유튜브에서 이지랄하네 병신이라고 달았거든요.
네.
저 근데 개콘에 잘린 적은 없어요.
비방 목적으로 허위사실 유포는 상당히 내용이 좀 길어야 됩니다. 김대범 아이가 있죠.
예. 예.
김대범 이혼한 경력. 구체적인 내용을 얘기를 해가지고 그 내용을 통해서 나의 사회적인 가치가, 인격적 가치가 떨어져야 됩니다.
오. 음. 네. 네, 그렇군요.
근데 지금 이제 병신, 요 환자, 그리고 개콘이 잘리다 안 잘리다, 요게 사회적 가치라고 볼 수는 있지만 어떤 어떤 상황을 통해서 개콘에서 나왔다 이런 게 좀 더 적시가 됐으면 너무 단순합니다.
예. 네. 네, 그렇군요. 네. 너무 단순하게.
너무 단순, 단순 모욕죄밖에 안, 병신 그 부분 백만 원을 보면 됩니다.
예. 백만 원 정도. 백만 원 정도.
딱 백, 백입니다.
이 새끼 이거 이혼하더니 티비 안 나오네. 근데 저는 결혼한 적도 없거든요.
네.
이런 거는 확실히.
그거는 확실하죠. 비방할 목적으로 허위 사실을 적시하고 인터넷에서 씀으로써 명예를 훼손시킨 결과거든요.
예. 어, 네.
칠 년 이하의 징역인데, 근데 이제 우리 실무적으로는 한 번 정도를 했을 때는 많이 좀 감합니다.
야, 지금, 어, 칠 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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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해주나.
그러니까 실제로 반복해서 그런 글을 쓴다.
음. 네.
뭐 김대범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이혼을 했다라고 주장한다면 그, 그런 경우는 집행유예까지 가는 경우도 있고요.
이혼했다. 네, 어, 집행유예까지.
실형이 가는 경우도 실제로 있습니다.
오, 와.
그리고 합의금도 상당히 많다고 봐야 되겠죠. 네.
예, 합의, 어, 꽁트 영상에 이 새끼 이거 존나 티나게 주작하고 지랄이야 이렇게 달았거든요.
꽁트, 예. 주작 아닌가? 저도 그렇게 느껴지는데. 아, 꽁트가 주작!
꽁트는 원래, 예, 꽁트 영상에,
꽁트 자체가 주작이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모욕에 가까운 것 같긴 한데요.
예. 아, 이거?
저도 좀 진짜인 줄 알았습니다. 그, 특히 그, 일권 씨.
예. 아, 아, 근데 그, 누가 봐도 그거 상황극인데, 아, 그걸 믿으셨다고요?
깡패입니까? 그 사람 뭡니까? 아, 좀 믿었습니다. 저는 뭐, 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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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따라서 좀 해보고.
<laughs> 예.
실제로 깡패들하고 싸우고 하면 이길 수 있습니까?
아, 일권이 족밥이어서, 예.
어, 난 믿었네. 아니, 나도 믿었는데, 이분들 봐주지, 봐주죠, 이거는.
예. 아, 봐, 봐줄까요, 그냥? 상황극이야, 상황극, 제발.
에이, 바보같이
무슨 주작이야. 당연히 대본 써서 하는 주작이지. 그걸 가지고 주작이라 그래. 아유, 진짜. 야, 졸라 늙었네, 졸라 패고 싶다라는 댓글이 달려.
이 졸라가 아마 국어사전 찾아보면 검색이 됩니다.
네.
뭐, 많이, 매우, 이런 뜻으로 검색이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갖고 고의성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
아. 그런 뜻으로, 예. 아, 안 패면 이게 못 꺼나요? 나를 안 팼기 때문에?
<laughs> 그렇죠. 패야 되죠.
예고기 때문에.
실제로 패야 됩니다.
아, 실제로 좀 패주세요.
그리고 이제 협박죄나 이런 게 되려 그러면 위협이 느껴져야 됩니다.
예. 예.
좀 구체적으로 김대범이 네가 계속 그렇게 안 웃기면 너희 집을 불내겠다.
아.
너희 집 주소는 여기 맞지.
아. 여기, 아, 그런 식으로.
이 정도로. 이 정도로 해야 고지가 돼야지 협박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뭐, 뭐, 개족박 같은데 이거.
예. 아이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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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살기 힘들다. 이 새끼처럼 안 되려면 공부 열심히 해야지 막 이래요.
맞는 말 같은데.
<laughs> 아, 그런, 맞는 말인가요? <laughs>
<laughs> 저도 이런 욕을 얻어먹어요. 아, 변호사 새끼가 욕을 저래 하고 저렇게 장사가 안 돼, 수입이 안 되니까 실력이 없는데 어쩌면 그건 또 개인적 판단이고 생각이거든요.
어. 어. 어, 어.
그걸 갖고 잘못됐다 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음. 아.
예.
열심히 공부하세요. 저처럼 되지 마세요.
공부해요.
예.
공부해서 서울대 가라 이 자식아.
예. 어, 선물 이벤트 할 때, 난 왜 안 줘, 씨발년아라고 댓글을 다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이런 경우는 모르겠어요.
<laughs> 왜 씨발년입니까? 씨발놈. 이것도 마찬가지 모욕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 모욕죄, 아, 좋았어.
씨발, 씨발년.
딱 걸렸어. 씨.
지금은 우리가 고소를 많이 안, 안 하지만 좀 더 이게 반복된다 그러면 그 사람은 고소를 해가지고 법적인 처벌을 내려야 되지 않을까.
네, 저거, 네.
특히 계속 씨발년아 씨발년아 붕다가 병신아 씨발로 막 계속하는 사람은 이 사람은 나중에 고소해서 처벌받게 할 수밖에 없다.
네. 네, 다 캡처해놨습니다.
네.
최근에 제가 이소룡하고 최배달, 뭐 타이슨 효도로 누가 제일 셀까 이거를 종합격투기 선수랑 그냥 토론을 한 게 있어요.
네. 네네.
우리의 의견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종합격투기 선수 입장에서는 어, 체급 차이가 나니까 표도르한테는 이소룡이 못 이긴다 이렇게 판단을 했어요.
음. 음. 음.
근데 거기에 어떤 장문의 악플이 달렸는데 동양인 비하로 고소하겠습니다.
어.
저희 이소룡 뭐 팬클럽 삼만 명이 함께 서명운동을 해서 뭐 어쩌고저쩌고 한, 너무 빵빵 터졌어요. 말이 됩니까 그게?
말이 안 되죠.
예.
이소룡의 사자 명예훼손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죽은 사람을 비난하거나 비판했습니다.
예.
유가족들이 고소를 할 수가 있어요.
예.
제가 봤을 때는 뭐 고소하지 않을 것 같거든요. 본인도 사실 의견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사람이 만약에 고소를 하잖아요.
예. 예.
무고가 될 수가 있어요. 무고는 뭐냐면 범죄 사실이 없는데 지 혼자 막 들떠가지고 처벌받게 하려고 고소한다.
예. 예. 어.
무고죄가 성립할 수 있고 오히려 처벌받을 수가 있죠.
어. 아, 재밌겠네. 네. 그리고 이거는, 아, 내가 입에 담기도 싫은, 한때 이게 일, 이 년 전에 좀 유행처럼 썼던 말인데요.
네. 뭐죠?
어우, 이 새끼 애미 뒤졌나라고 댓글을 달았었어요.
아, 욕도 이게 수위라는 게 있는데 이게 욕이 좀 심한 욕 같아요.
네. 네.
야,
이런 거는 아주 강력한 처벌 가능하죠.
가능하죠.
네.
사실은 지금 법이 좀 개정안이 있습니다.
네.
지금 다 이런 게 모든 게 모욕죄로 갑니다.
네.
대개 형이 낮거든요. 뭐 삼 년 이하의 징역인데 거의 벌금이에요.
네. 음. 어.
근데 정보통신망법상의 모욕행위, 욕을 했을 때 일반적 밖에서 욕한 것과 똑같이 처벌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지금 개정안이 많이 통과된다 그러면 아주 중하게 처벌받을 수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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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그게 아니라 하더라도 많이 반복해서 한다 그러면 이런 친구는 좀 엄하게 다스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엄하게 법적으로.
예.
예.
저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이라도 좀 좋은 말, 비판을 할 수 있습니다.
예.
비, 예, 비판을 하되 욕, 욕설이 담기지 않는, 그리고 정상적인 비판, 뭐 애미가 뒤졌니, 병신이니, 병닥이니, 뭐 씨발년이니 이런 얘기는 안 하는 게 맞다.
어, 예. 아, 네. 네.
하게 된다면, 반복한다면 고소를 할 거고요. 그 고소는 제가 같이 할 겁니다.
네. 네. 네.
저 변호사 맞고요.
네.
배지 보이죠?
네.
배지 고소해서 폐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어휴, 감사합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
아, 네.
네, 네.
앞으로 이 새끼들 두고 보자고, 앞으로.
씨발, 아, 요, 요, 아, 요, 죄송합니다.
예.
예, 죄송합니다.
<laughs> 네.
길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